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좀 종목 요청이 가장 많이 들어왔었던 두산에너빌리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실 이제 22,000원 정도까지 급하게 좀 상승을 만들어 줬다가 요걸 반납하는가 하는 움직임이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요런 종목들의 특징은 추세를 좀 봐라. 요 안에서 요런 식으로 이슈가 나왔을 때 급격하게 사실 수급세가 몰리기 때문에 결국은 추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상승 흐름 속에 있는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인지를 하는 게 좋겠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다시 한번 이 추세 속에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 좀 말도 많고 좀 탈도 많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가 갈 길이 사실 멀다. 유상증자를 굉장히 좀 크게 했었고, 그 유상증자에 대한 그 결과값이 나오는 현재 상황이다라는 이제 코멘트를 두산에너빌리티를 좀 가장 나중에, 아니, 최근에 찍어드렸을 때 그런 말씀을 사실 드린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은 원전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강조드리는 전기를 생산하는 시설, AI로 인해서 전기 수요가 급증했고, 전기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까 전기를 만들 수 있는 시설, 그리고 만드는 시설 중에서도 환경을 해치지 않는 이 RE100 관련된 얘기들, 그리고 SMR 어디에 투자했죠? 뉴스케일파워에 투자를 했죠. 이런 부분들까지 새로운 원전 수주라든지 앞으로에 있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역시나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먼저 좀 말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긍정적인데 어쨌든 이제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투자함에 있어서 어느 시점에 좀 진입을 해야 되고 어느 일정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고, 사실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중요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좀 분석해보고 한번 좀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좀 오늘 볼 부분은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도드라졌습니다. 우리가 대략적으로 사실 예상은 했잖아요. 이 두산에너빌리티와 이 기관, 그리고 특히나 오늘은 연기금의 매수세가 사실 눈에 상당히 많이 띄는데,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들어오는 이 매수세가 과연 진짜 매수세냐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최근 한 달치로만 조회를 하면 이렇게 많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1년치로 조회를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실제로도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많이 잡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렇게 1년짜리 사실 외국인들과 기관의 수급세까지만 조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수급세가 장난이 아니다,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부분은 요 당시죠. 요 당시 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거 언제죠? 2021년입니다. 이거 굉장히 오래됐어요. 거의 3년 가까이 돼가는데 결국 이 당시에 들어왔었던 말씀드리려는 부분은 이 공매도에 대한 수급세 그리고 그 전에 실컷 매도를 했었던 물량들은 지금 집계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오고 있는 이 상승이 공매도 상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 내지는 공매도 상환을 위한 현금으로 어느 정도 해칭을 하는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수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뭐 미친 듯이 담아야 돼 이런 상황은 사실 아니다라는 거죠. 실제로 뭐 이따가 자세하게 보겠지만 차트도 결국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하지 못하고 오늘 내려왔습니다. 오늘 이슈가 나오지 않은 게 아니거든요. 원전 관련된 뉴스가 나왔음에도 뚫어주지 못했다라는 거. 그렇다는 건 다시 한번 요 추세까지 하락할 확률도 분명히 배제시킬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좀 주의 깊게 한 번씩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두산에너빌리티는 대부분 좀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남아있는 일정 굵직굵직하게 하나씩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첫 번째로 체크를 할 이슈는요, 이 원전 세기 그리고 SMR을 한 기를 짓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거 5월 31일 기사니까 요때 좀 강력한 슈팅 이후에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를 좀 보시면은 전력 수급 기본 계획이 발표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제 또 여름이기도 하고요. 이제 뭐 에어컨도 엄청나게 틀어야죠. <laughs> 올여름 또 너무 덥다는데 여러분들 많이들 올여름 잘 한번 이겨내자 <laughs> 말씀드릴 테니까 더운데 또 에어컨 틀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전기값 인상에 대한 뭐 부분들도 결국은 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잖아요. 전기가 없으니까 남아돌면 싸게 팔면 되잖아요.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이제 전기를 어디서 좀 가져올 거냐. 결국은 전기를 만들어서 가져와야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만들어서 어디서? 발전소에서. 그럼 이 발전소가 뭐가 있는데 뭐 태양광이 있고 뭐 풍력이 있고 뭐 많잖아요. 뭐 화력 발전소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원자력 발전소에는 비교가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렇죠? 자, 원자력 발전소가 이제는 필수라는 거. 필수. 작년, 재작년 그리고 특히나 문재인 정권 때 태양광이 각광을 받았었던 이유 자체는 태양광을 설치하고 생산하는 데까지 뭐가 있었다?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결국은 이 RE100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Rehabilitation Energy죠. 아, 죄송합니다. Resources Energy입니다. 재활용할 수 있는 Recycling 에너지인데 <clears throat> Recycling Resources Energy, 재생 에너지인데 요 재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결국 친환경적이어야 됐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뭐냐? 효과가 좋은 원전을 활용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작년서부터 해서 뭐가 규제가 풀렸죠? SMR만큼은 인정을 하자. 왜? 전력이 부족하니까. 근데 그 SMR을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기업이 누가 있다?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물론 테라파워 쪽에 투자한 SK그룹 쪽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본인의 기술력을 할 수 있는 기업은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결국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쪽의 수급세 그리고 투자금을 회수하는 개념이 아니라 대한민국 1호 SMR을 시작으로 결국은 알잖아요. 시작이고 계속해서 수주가 점점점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 그 신호탄, 그 상징성이 있는 그 SMR을 우리나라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간다는 거. 뭐 이 부분까지는 사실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연히 비전이 좋고 당연히 사용하는 거 당연히 알았어요. 근데 왜 우리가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가 좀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었느냐. 결국은 굳이 이게 언제 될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사실은 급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전기 비싸면 SMR 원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전기값 올리고 다른 데서 가져오면 되잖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길게 보면 되잖아. 근데 이제는 길게 못 본다는 거야. 왜? RE100 때문에. RE100이 뭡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생에너지를 활용하지 않으면 이 가입돼 있는 32개 국에서 이거 너네 안 해? 그럼 이거 재생에너지 활용하지 않은 제품은 우리가 수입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지금 우리나라를 이끌고 있는 먹거리 산업이 뭡니까? 바로 반도체죠. SK하이닉스도 최근에 이거 한번 검색을 좀 해볼까요? SK이터닉스라는 기업을 좀 상장을 시켰거든요. SK이터닉스가 뭐 하는 기업이냐면, SK이터닉스가 신재생에너지 ESS 요거 만드는데요. 신재생에너지를 만들고 에너지 saving system입니다. 만들어진 그 전기를 가지고 옮겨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에너지는 SK가 뭐를 저장하기 위해서 상장을 시켰냐라고 한다면은 SK 에코플랜트입니다. 에코플랜트가 뭐예요? 태양광이잖아요. 그죠? SK는 자체적으로 원전이 없기 때문에 SK가 SK 에코플랜트 자회사로부터 뭘 했냐? 태양광을 받아온다. 태양광을 받아와서 요 ESS 저장 장치에 저장을 시켜서 어디다가 준다? 반도체 생산을 한다. 이 번거로운 작업을 왜 하고 있어요? RE100 때문에 하는 거야. RE100 때문에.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라니까요, 여러분들. 이 RE100의 사실 현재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건 SMR입니다. SMR. 이 원전에 대한 수주도 전 세계적으로 왜 들어오고 있느냐. 얘네들도 이거 맞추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전기가 부족하니까 수출 안 해도 돼. 근데 자급자족할 그 에너지조차 부족하다니까요, 지금. 왜? 뭐 코인 문제도 있을 거고요. 최근에 카자흐스탄 대통령을 두산그룹 박정원 회장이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뭐냐? 에너지 사업 함께 하자 이거예요. 근데 카자흐스탄이 여러분들 전 세계 비트코인 채굴 1위 국가인 거 아시죠? 그냥 모든 컴퓨터를 그냥 비트코인 채굴하는 데 쓰고 있는 거예요. 전기를 다 여기다가 코인 채굴하는 데 쓰고 있는 거예요. 왜? 돈이 되니까. 전기를 투입해서 돈을 만드는 거를 지금 카자흐스탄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급자족할 에너지도 없고 추가적으로 뭐 채굴하기 위해서는 더 전기가 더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냥 요런 식으로 요건 내수용이니까 사실 뭐 굳이 SMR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원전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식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강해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해도 지금 뭐 전기 누진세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왜 결국은 뭐 원전 해체한다 뭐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원전 탈원전 하겠다 이런 얘기 하면서 전기가 지금 모자라니까 다시 원전을 짓겠다. 이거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에요. 이런 짓을 하고 있다. 그래서 탈원전 한다 그랬을 때 원전 더 안 만들어지고 기존에 있는 원전도 때려 부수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떻게 돈을 가지고 오느냐. 요 문제로 주가 하락했었잖아요. 근데 요게 해소가 되고 요게 가속화가 돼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그냥 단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은요. 결국은 그 얘기가 나왔을 때가 언젠데, 응? 문재인 대통령의 한국판 뉴딜 정책 때, 그렇죠? 그럼 우리가 단적으로도 그냥 요 라인까지 그냥 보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 악재가 해소되려고 가파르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물론 요 안에 뭐 유상증자 이런 문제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유상증자로 새로운 SMR이라든지 새로운 원전에 대한 기술력을 더 끌어올렸기 때문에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급박한 상황이고 수주들이 전 세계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유가 결국은 맞물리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아, 지금은 AI니까 두산에너빌리티를 왜 봐야 돼요? AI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순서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지금 AI, 엔비디아를 제외하고 대다수 기업들은 사실 조정이 들어갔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AI는 엔비디아는 독점이니까. 근데 그걸 제외하고 나머지 기업들은 사실 주가를 보면 그렇게 막 상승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AI에서 파생된 섹터가 뭐가 있죠? 뭐 데이터 센터 이런 게 있고요. AI 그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가 있고, 뭐 AI에서 필요한 전기를 공급해줄 뭐 전선주도 있고요. 전선주도 있었죠. 그리고 그 전선을 깔아주는 라인을 만들어주는 뭐 송전주 뭐 이런 것도 있고, 송전주 <laughs> 발음이 어려운데 송전주도 있었고. 그래서 뭐 예시를 몇 개 좀 들어볼까요? 뭐 AI 기업 우리나라 뭐 대표적으로 좀 상승을 만들어줬었던 게 뭐 한미반도체가 있을 텐데, 한미반도체는 조금 이제 예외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엔비디아랑 직접적으로 파트너를 맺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빠지지 않는 이상 한미반도체도 계속 우상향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거를 사실 제외하더라도 그냥 단적으로 사실 삼성전자만 보면 우리가 답이 나오잖아요. 삼성전자도 요렇게 고점을 만들어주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급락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사실 따지고 보면. 왜? 결국은 이 AI 개발 단계고 그 독점이 아니라 새롭게 투입이 돼야 되는데 이쪽이 삼성전자 쪽은 사실 그렇게 메리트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반면에 SK하이닉스는 뭐냐? SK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와 더불어서 SK하이닉스 value chain 쪽에 들어가 있잖아요. 엔비디아 쪽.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아닌 기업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뭐냐? 뭐 전기라든지 차후에 대책이 사실 그렇게 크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기술력을 쫓아가야 된다는 뭐 또 하나의 또 숙제가 있겠고, 그쵸? 그러면 AI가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뭐 엠로라는 기업도 있고요. 요 데이터 센터 기업인데 엠로 아니면 그거 어디였지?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도 요렇게 조정을 보여주나 했지만 뭐 신한은행에서 투자한다 막 이러면서 항상 보여주긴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원인을 찾아야지. 조정이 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그 조정이 뭐 금리적인 문제라든지 뭐 유럽 쪽에서 전쟁이 발발을 했다라든지 이런 문제는 사실 우리가 해소할 수가 없는 문제고 오히려 자금을 빼는 움직임을 가지고 갈 거잖아요. 근데 지금 조정받는 이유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전기가 부족하다. 전기가 부족한데 뭘로 만들어야 돼? 재생에너지로 만들어야 된다. 뭐하냐? 두산에너빌리티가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당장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뭐 중동 쪽 수주권도 우리가 좀 일정이 남아 있고, 요 국내에서 이제 SMR 요런 수주 요런 부분들은 어쨌든 2030년까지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야기가 논의가 될 수밖에 없고, 올 여름 되면 또 뭐 누진세 관련해서 전기 얘기 관련해서 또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차트 자체가요, 결국은 이 매물대를 제가 켜놨어요. 괜히 켜놓은 게 아니고 요때 당시에 물량들이 굉장히 좀 그래도 소화가 대부분 많이 됐습니다. 사실 뭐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물량이 사실 제일 많았어요. 근데 좀 해소가 됐죠. 왜? 유상증자로 인해서 평단이 맞춰졌으니까. 그러면 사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좀 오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수익권이시죠. 대부분 수익권인데 오래 보유한 분들이 누구예요? 바로 외국인과 기관들입니다. 그럼 외국인과 기관들이 대부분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언제 덤핑을 해도 이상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가 뭐 두산에너빌리티를 늦기 전에 막 따라 붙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분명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은요. 결국은 요 추세 안에서 지금 가고 있는 요 추세 안에서 요런 포인트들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체크를 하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구간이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결국은 요렇게 보면 좀 중구난방처럼 보이는데 요렇게 멀리서 보면요, 그냥 흐름 속에서 어떻게 보입니까? 결국은 이제 커다란 박스권이 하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커다란 박스권 여긴 제외시키고 요렇게 커다란 박스권, 그리고 그 안에서 요렇게 작은 박스권이 생겼죠. 결국은 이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움직임. 근데 그 움직임이 어떻게 간다?
이렇게 급속도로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만 우리가 좀 주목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전고점인 25,000원 그리고 30,000원까지도 왜? 이때 당시에 빠졌던 악재가 뭐다 해소가 됐으니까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 오른다 만다 이런 거보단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총도 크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 향방을 우리가 대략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AI가 터졌을 때 올라갈 거라는 건 대부분 알았잖아요. 근데 얼마에 사서 지금 주가가 싼지 비싼지 요걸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대신에 요런 특이점이 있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건 분명히 뭐다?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기업 당연히 좋고 두산에너빌리티 AI 앞으로 시대에 있어서 빼놓을 수가 없는 대한민국 독보적 1위 기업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우리가 요 부분만 좀 유념하면서, 왜냐면 사실 지금 뭐 추가 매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진작에 사놔서 얼마까지 올라가는지를 사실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진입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담아놓으신 분들은 사실 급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뭐 추가 매수라든지 이런 거 고려하시는 분들도 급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는 한 줄 평 하겠습니다. 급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자리를 줄 수밖에 없고요. 유상증자가 워낙에 5천억 말도 안 되는 사실 금액으로 좀 충격적인 유상증자 물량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전부 다 소화됐다라고 장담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공매도 잔고 자체가 상당히 많이 줄어든 거는 맞아요. 지금 보시면 한 2,500만 주 정도 있었던 공매도 잔고가 이제 1,700만 주 정도까지, 그리고 특히나 최근에 상승에 있어서 상환이 대량으로 발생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이게 외국인 기관들이 좀 상환을 하고도 좀 추가적으로 상승을 좀 노려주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이 부분 분명히 유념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급등세에 있어서 외국인 기관들이 그냥 묻어서 우리도 공매도 상환할게. 왜? 어차피 내년 3월까지 공매도 금지 연장됐잖아요. 그러면 얘네들도 분명히 공매도를 더 오르기 전에 상환을 하고 싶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 때문에라도 이런 식의 흐름을 가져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이 흐름 속에서 과매수 구간이라고 하죠. 과매수 구간에서 우리가 진입할 필요는 없겠다. 근데 반대로 뭐 두산에너빌리티를 뭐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매매를 하고 싶다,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런 구간을 고르면 되는 거겠죠. 과매수 구간에서, 과열 구간에서 그 매도를 체크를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 있는 판단 근거가 되겠죠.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오늘은 좀 간단하게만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사실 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참투자 자문에서 지금 근무를 하게 됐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미 요 무료 체험방에서 사실 나갔었던 종목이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관련해서 뭐 이제 기업 리포트라든지 테마 리포트들도 참투자 자문에서 상세히 사실 저는 받고 요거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댓글 한번 좀 작성 한번 해봐 주시고요. 여러분들한테 뭐 선물 드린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선물 중에 하나가 뭐 리포트가 될지 아니면 뭐 종목 관련된 부분이 될지 아니면 그 무료 체험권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제가 요즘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이거 뭐 회사에서 입지가 뭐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꾸준히 열심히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시는 종목들, 그리고 주제 이런 거 다 보고 있거든요. 어제는 요 보호예수 관련된 영상을 사실 다뤄달라 말씀드렸는데, 그거 하나만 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하기에는 분명히 사이즈가 작으니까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차라리 Q&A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좀 모아서 좀 하루 좀 날을 잡아서 전부 다 답변을 드리는 뭐 그런 영상도 사실 구성 중에 있으니까 요번 주말까지만 뭘 한다고 아까 여러분들이랑 좀 대면식 상견례 이런 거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많이들 남겨주시고, 요거 뭐 자문체험방 여기서 여러분들 드릴 뭐 선물들도 많이들 좀 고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들 잘 하고 계시고, 구독 좋아요 요즘 구독 취소 많이들 하시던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라이브 좀 계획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라이브 하면 혹시 보실 분들 있을까? 뭐 라이브 댓글 한 번씩 또 많이들 달아주시고요. 라이브 보겠다 말겠다 요 정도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